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우와, 바탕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호우, 그
작전 준비
있습니다.
정도쯤이야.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네, 갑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내리시죠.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예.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좋아, 바탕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작업 끝.
갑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예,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목표 설정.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
기꺼이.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계획
명령을
부속 건물
있으십니까?
내려주십시오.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어와, 바탕.
갑니다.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뭐랄까요? 예?
듣고 있습니다.
예?
미네랄이
계획
목표 설정.
부족합니다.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어와, 바탕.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